안녕하세요, 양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왜 복음인가 라는 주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복음에 대해 많이 들어본 것 같지만 막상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하면 내가 복음에 대해 잘 모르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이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진리를 의미합니다. 누구든지 이 복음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죄인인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를 범했는데 모든 사람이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스스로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 네 가지 사실이 여러분이 죄와 무관하지 않다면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시인해야 합니다. 첫째로, 두려움은 죄의 결과이므로 나에게 만약 두려움이 있다면 나 역시 죄인입니다. 둘째로, 미워하는 것도 죄의 결과이므로 내가 누군가를 만약 미워한다면 나 역시 죄인입니다. 셋째로, 고통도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나에게 고통이 있다면 나 역시 죄인입니다. 넷째로, 죽음은 죄의 결과인데 모든 인간의 마지막은 죽음이기 때문에 나 역시 죄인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두려움과 고통과 죄 가운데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음 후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지옥을 영원한 고통이 있는 곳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하고 죽은 후에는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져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운명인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런 사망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누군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아담의 후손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죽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담의 후손으로 오시지 아니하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이 세상의 의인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 즉 복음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복음이 세상을 구원하는 유일한 진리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복음의 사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복음인가? 오직 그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하며 세상을 구원하는 길임을 믿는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